안녕하세요, 셀퍼럴 고수입니다. 썸네일에서는 오직 비트겟이라고는 했지만 비트겟 외에도 여섯 개의 거래소가 payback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일이 거래소를 다 소개하기보단 그 거래소들의 payback을 모아놓은 한 플랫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최초 referral payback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최대 수수료 할인에 더불어 referral payback까지 해주는 기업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referral payback 시스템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여러 거래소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테더맥스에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한 방법은 기본 구조에 약간의 변화만 첨가하여 가능하게 만든 방식입니다. 기본 구조는 고객이 거래 수수료를 거래소에 주고 그 수익을 인플루언서와 나누는 방식이라면 인플루언서가 테더맥스로 바뀌어 테더맥스가 다시 고객에게 referral payback을 해줍니다. 이런 payback은 추천 거래소마다 다른 퍼센트를 보여주는데 최소 이십오 퍼센트 payback부터 최대 오십사 퍼센트 payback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인기 없고 scam 거래소에 payback을 해주는 것이 아니냐고요? 여기 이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거래소 중에 대장 바이낸스부터 한국인이라면 거의 다 쓰고 있는 바이비트나 비트겟, OKX 등 여러분들이 다 쓰실 만한 인기 있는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수수료 payback을 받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payback을 받으려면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로 재가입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우리가 쓴 수수료 내역이 테더맥스한테 전달이 되어서 다시 payback을 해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가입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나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제일 상단에 있는 사이트 들어가 주시고요. 페이지를 살짝 내려주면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 라는 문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이제 여러분들의 시드와 배율, 매매 빈도를 차례차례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한 달 기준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거의 이 금액 그대로 환급이 나올 정도로 꽤 정확하며 대부분 이 금액보다 더 나온다고 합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오시면 상단 가운데에 전체 거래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거래소 선택을 완료하셨다면 그 거래소 페이백 시작하기를 선택해 주세요. 현재 계정이 없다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가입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referral 코드가 자동 기입되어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미 계정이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미 계정이 있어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클릭하시면 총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이십사 시간으로 대기 중인 상담원도 계시고 영상으로 잘 정리되어 있는 테더맥스 공식 유튜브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글로 설명되어 있는 블로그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 referral 환급 테더맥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